화장터 담당자는 평소보다도 사망자가 많아 다음 달 1월 3일까지 예약이 차 있다고 말. 한국의 응모작 중에서 일본 전통
一般的系数成正比啊。
설정된 로고.
Degen 321 라디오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요즘은 중국 라디오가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. 인터넷 찾아보니까 Degen 거랑 Tecsun PL380 그 라디오가 좋다고 해서 사실 둘 다 가질까 하고 둘 다 주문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게 아닌가 싶어서 Tecsun 거는 취소를 하고 Degen 것만 주문한 거 있습니다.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라디오가 들어있고요. 꺼내볼게요. 사이즈가 작고 귀여워요. 꺼내보면 이 정도 사이즈? 이 높이랑 길이 자체는 제 핸드폰보다 작은데요. 두께야 뭐 조금 두껍지만. 이건 제가 넣은 겁니다. 뒤에 안테나를 이렇게 뽑을 수 있고 이걸로 세울 수가 있어요. 엄청 단순하고 이제 전원을 켜볼게요. 옆면을 보면 여기는 전원 끄고 켤 수 있는 게 있고 여기는 이어폰 단자, 여기는 충전 단자인 것 같은데 일부러 이렇게 삐뚤어진 형식인 건가? 충전기는 따로 같이 안 왔어요. 그리고 이쪽 옆면에는 이거는 채널 튜닝할 때 쓰는 거고 이거는 볼륨 조절입니다. 한번 틀어볼게요. 소리는 최대한 올려볼게요. 아이고 아이고. 인터넷을 찾아봐도 단파라디오 사용법 같은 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분이 없더라고요. 그리고 설명이 있다 해도 이 기계가 아니라서 그냥 만지작거리다 보니까 일본 방송이나 중국 방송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 여기 첫 번째, 사실 이게 전 뭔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보통 한국 방송이 많이 나오고
부터 애틋함과 서운함이 같은 존재 골때녀 현영민 감독과 함께 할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안테나 최대한 뽑고 해볼게요. 오늘 비가 와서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,
결정이 필요한 사연은 샵1077, 짧은 문자 50원, 긴 문자 100원.
자, 여기 첫 번째로 해서 있는 걸로 이렇게 조절하면
녹음 시간을 확인하시고.
5일 화요일 유지원의 밤을 잊은 그대에게
음질이 여기는 엄청 좋아요. 그냥 흔한 그 라디오 방송들이 주로 나오는 것
정말 많이 굴러다니죠.
메시지 샵 0.
같고요.
는 국가
두 번째,
기하고 계신 여러분께 박수를 보내드리며 CCM 시작합니다.
이제 비 오는 날은 진짜 안 되네요. 조금 날씨가 맑을 때를 노려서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오늘은 일단 실패. 혼내네.
군사훈련을 개시해 함께 대립하고 있는 미국을 견제하는 의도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국영 중국 중앙텔레비전은 중국과 러시아의 해군이 21일부터 오는 27일까지의 일정으로 합동군사훈련을 개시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또 23일에는 후생노동성이 일본 의사회와 게이단렌, 일본 경제단체연합회 등 폭넓은 관계자를 모아 효과적으로 메시지를 내보내는 방법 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.
이에 따라 하야시 외상은 이르면 이달 하순에 중국을 방문해 왕이 외교부장과 회담하는 방향으로 조정해왔습니다.
화장터 담당자는 평소보다도 사망자가 많아 다음 달 1월 3일까지 예약이 차 있다고 말해 많은 사람이 사망하고 있다는 것을 엿볼 수 있습니다.
2,803억 엔 늘어난다고 지적했습니다.
그 결과 실제 국가의 부담액은 발표액의 약 2.5배인
这个涨分的这个机会可能还是要多一些。所以呢，这个我们中国棋手由于这个出外比赛，这几年疫情的这个原因，出去比赛比较少啊，可能跟那个等级分就是一直就是在稍稍差点吧。
상회의 로고마크에 전국의 응모작 중에서 일본 전통
等级分的系数成正比啊。
결정된 로고마크는 나가사키시의 디자이너.
베트남 유학생 탐은 친구인 아야카와 하코네에 놀러와 있습니다. 두 사람은 온천여관에 체크인해서 방에 들어갔는데요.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네요.
그럼 제37과의 대화 내용을 들어보시죠.
あれ、テレビがつきませんね。本当だ、おかしいね。フロントに電話してみます。
本当だ오카시이네.
増えつつあると紹介しています。東京都神田神保町にある内山書店は、修補に関する。
开奖结果，超级大乐透第221297中奖号码为前区35、23、10、34、17。
거실 식탁에서 하니까 신호가 잘 안 잡혀서 베란다 근처에 앉아서 했는데 그나마 좀 더 잘 잡히네요. 거리가 진짜 한 1m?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신호 잡히는 정도의 차이가 꽤 있네요. 아예 밖에서 하면 또 다르겠죠? 저는 이거는 건전지는 따로 빼서 재난가방에 지퍼백에 넣어가지고 넣어놨거든요. 그렇습니다. 저희 크기도 작고 귀여운 단파 라디오 다들 하나씩 마련해보아요. 안녕.